PCX 엔진 경고등이 뜨면서 찐빠가 나는 문제가 생겨가지고 고수님들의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어떤 증상인지 지금 보여드릴게요. 스로틀을 앞쪽으로 밀어주면 RPM이 줄어들면서 센서 경고등, 엔진 경고등이 8번 깜빡입니다. 처음에는 그냥 이런 걸 모르고 엔진 경고등이 8번이 뜨면서 찐빠가 나길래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TP센서가 불량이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게 스로틀이 문제인 건지, 그러니까 스로틀에 연결된 선이 문제인 건지, 센서가 문제인 건지, 아니면 다른 곳이 문제인 건지 의견 여쭈.